한 달에 1,000만 원 이상씩 버는 분들도 꽤 있어요. 봉투에다 딱 담아가지고 50만 원씩. 선배들한테 야 이것도 못해하고 그냥 꾸지람 들을 때도 있을 수 있고, 한 50쯤 되면 이제 이런저런 병들도 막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만두는 분들도 많고.
오늘의 신중년 양대길님은 봉제사에서 타일공으로 전업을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직업은 타일러입니다. 타일 붙이는 사람, 타일 시공하는 사람.
예전에 직장은 어느 직종을 다니셨어요?
봉제 일을 했었어요. 미싱으로 박아서 납품하고 하는 가내공업 그런 일. 꽤 오래 했습니다. 뭐 한 20년 정도. IMF 때문에 일거리나 여러모로 잘 안 돼서 이직을 생각하고 있었던 때에 친구 소개로 이제 이렇게 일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했지만은 폭탄 맞은 것처럼 완전 엉망인 데를 타일 쫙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해놓고 나면은 성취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힘은 들어도 이 일을 놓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럼 보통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5시 50분, 40분이나 50분쯤 되면은 작업 현장으로 출발해요. 아파트는 또 늦게까지 못해요. 5시 정도까지 하고 토요일, 공휴일 이때는 작업이 안 되고. 그래서 타일만 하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틀, 3일 정도면은 해요. 근데 이제 화장실까지 있으면은 좀 더 걸리고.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우리 일만이 아니라 이 건설 경기 자체가 너무 줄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었어요. 이달 들어서는 그래도 좀 일거리를 의뢰가 많이 들어오네요. 우리들 과정에서는 이제 보통 세 단계로 구분을 해요. 처음에 이제 도와주는 역할, 조공이라고 하고, 기술자긴 한데 아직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는 그걸 이제 준기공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정말 기술이 이제 좀 완숙한 그런 분들을 기공이라고 하고, 저는 조금 굉장히 빨리 배웠어요. 3년, 4년 차 정도 돼가지고 이제 기공 역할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해놓고, 요즘에는 타일 가르쳐 주는 데가 많이 있어요. 학원 같은 데가. 근데 학원 나온다고 해서 돈벌이를 하고 할 정도는 사실상 안 되거든요. 학원에서 배우는 걸로는 현장에서 부딪히는 거하고는 많이 달라요. 처음에는 뭐 단가가 높다, 인건비를 많이 받는다 하니까 아, 금방 기술 배워가지고 좀 해봐야지 하고 시작을 했다가도 실생활은 그러지 못하거든요. 우리 타일하는 사람들도 지금 이렇게 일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
수익적인 면도 좀 어림짐작이라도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 같은 경우는 35.
아,
또 이제 이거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할 때는 일당 40만 원도 받고, 일당 개념이 아니고 뭐 200만 원을 받는다, 300만 원을 받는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일당으로 치면은 뭐 한 50만 원, 60만 원 될 경우도 있어요.
어,
혹한. 대신에 또 뭐가 있냐면은 맡아서 하는 것과 일당으로 와서 일해 주는 것과의 차이는 책임 소재가 있고, 반면에 이제 수입은 조금 더 생길 수 있다는 거.
아,
기술력 괜찮고 사람을 쓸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맡아서 많이 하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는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씩 버는 분들도 꽤 있어요.
와,
그건 이제 오야지라고, 우리들끼리는 옛날 그 일본식 말로 오야지라고, 예, 우리나라 말로는 노가다 십장.
네네, 네. 아, 하시면서 재밌는 에피소드나 얘기 같은 거 있으실까요?
99평.
아, 아, 그럼,
어찌 보면 대골집이죠. 그분은 집에서 지내면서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이더라고.
네,
그쪽에 또 이제 특출하게 재능이 있는 분인데, 그러니까 일을 하고 나면은 봉투에다 딱 담아가지고 50만 원씩.
네. 아,
일당으로서 받아본 적은 거기서 가장 많이 받아봤어요.
아, 진짜요?
점심때 되면은, 아이, 저한테 이제 사장님 오늘은 뭘 드시고 싶습니까? 일하는 사람하고 일 시키는 사람하고 그 격식이 없어.
아, 네.
그러니까 마음으로 그렇게 대해 주시니까 정말 뭐 하나 하더라도 신경 써서 아주 그냥 세심하게 하게 되고, 그런 때에는 진짜 보람을 느껴요.
아, 그렇군요. 계속 쪼그려서 하시는 게 안 힘드세요?
네. 힘들죠. 근데 이것도 이제 오래 하다 보면 숙달이 돼서 괜찮아요.
아,
어떤 현장에 갔는데 거기도 바닥 작업이었어요. 500, 600평 이상 되는 상가인데 지하 상가다 보니까 바람이 나갈 자리가 없어요. 그때도 거의 여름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더군다나 그 먼지가 가득인데 거기서 그 먼지를 다 뒤집쓰고 그런 현장이 가장 힘들어요. 쪼그려서 일을 하다 보니까 무릎, 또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 이런 몸 부실한 부분들이 많이 생겨요. 한 50쯤 되면 이제 이런저런 병들도 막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만두는 분들도 많고, 반면에 또 몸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한 70세 넘으셔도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아는 분 중에도 75세, 78세 되셨는데도 지금도 현역으로. 어찌 보면은 참 멋있어요. 건강하신 분도 그냥 여행이나 살살 다니시고 그 정도일 텐데, 이분들은 이 현장에서 무거운 거 들어가면서 일하시는 거 보니까 참 한편 부럽기도 하고 멋있으시기도 하고.
일을 하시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 뭐라고 생각해요?
예. 인내도 필요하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마음.
아, 아,
노가다 일이라고 해도 타일 붙이는 일이라고 해도 이걸 통해서 집주인을 만족시켜 드릴 수가 있고 스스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만족할 줄 아는 마음, 그게 필요하다 싶어요. 그리고 또 이제 기공으로 이렇게 자기 몫을 하기까지에는 인내가 있어야 되거든요. 조금 하다가 아이 힘들어, 아이 내가 언제까지 그 일을 할 거야 하면서 그냥 도중 포기해버리면은 죽도 밥도 안 되는 거. 그래서 저도 스스로 생각할 때는 나도 성공한 사람이다. 직장생활 해도 늘 눈치 봐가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 일은 그런 게 없어요. 이건 내 일이니까. 일에 집중해서 내 일만 깔끔하게 해내면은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젊은 친구들이 타일 배우려고 많이들 해요. 무슨 일이든지 인내심이 없으면 못해요. 배울 때 어찌 보면 눈물도 필요하고 선배들한테 야 이것도 못해하고 이제 꾸지람 들을 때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과정을 이겨내고 겪어내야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직업이니까 적극 강추합니다.
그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전업일기 11번째 이야기는 타일공이었습니다.